타타타타타. 아, 네.
안쪽 engage 이거 제대로 안 들어가네.
테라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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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버.
캐치 캐치 캐치.
가마.
늦었어, 늦었어.
啊！盟友那个尖子轰他一人轰了好多血啊！我操！
옵차 있어, 쟤들 다 옵차 있어요. 앞에 2, 1. <clears throat> Engage가 전혀 안 들어갔는데? 뒤로 넘어가야 돼요. 네. 마법사 뒤로 넘어가서 옵차 켤게요.
操 你妈！
옵차, 옵차 food, 옵차 food on.
你惹我，你完了！你等老子他妈这几天去抓你嘴装吧！操你妈！
마법사 지키면서 볼게요.
吼吼吼吼！
아, 죽겠네.
知道知道知道。当当 当当 当当 当，这样等一下，等
우선 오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알아서 오셔야 되고 지금 저 이거 집중할게요.
아,
这样走，哎，看没看没，不不不，
Where, where, where? Wait, wait.
当当当当当当当，没事，那个老外在打，跟那老外打，当当当，继续等等， 等
어, 죽었네.
쟤네가 빠지고 우리만 있네.
一下， 等一下，这样图等当当当 当，
뒤쪽에 너무 있어. 이거 앞쪽으로 차라리 나와서 이거 방어할 준비해야 돼요. 포지션 먹을 준비해야지. 뒤쪽에 뭉쳐있으면 안 돼요. 이거 south west 같은 거 들어오잖아.
喂，啊，
뒤쪽에 있지 말고 좀 나와 있어야 돼.
我们的 DPS 拉玛拉玛拉玛拉玛拉玛，他很菜，他很菜，他 很菜，拉 玛拉玛拉玛
우선 잘리지 말고, 잘리지 말고. 이제 DPS 뭐 DPS.
，listen to me，listen to me，listen to me，我 操你！
예. 앞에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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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heal 많으니까 우선 디펜 해주고.
哎，come in， come in，所有人，所 有 人听我说，所有人听我说，listen lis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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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sten，所有人听我说，拉玛，我的人拉玛，我的人拉玛，我的人拉玛，我的所有人拉玛，我的人拉玛。
컴에 이거 가래 하나씩 있는 것 같은 가래.
OK。
마법사 빼야 돼. 이거 마법사 빼야 돼. 마법사 옆쪽 계속 지켜줘야 돼. 마법사.
Bro bro bro, lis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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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sten，听我说，听我说，听我说，冲冲冲冲冲！
야, 이거 마법사랑 같이 이거 좀 밀어야 돼. 이런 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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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不是不是不是不是不是 不是 不 是不是不是不是，啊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레디 push push 이거 push해야 돼. 마법사랑 같이. 다시 한번 빼고. <clears throat> We have no DPS.
Yeah, I got that, no no no，不是不是不是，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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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不是不是不是不是不是不是不是不是，go go go go，listen，冲冲冲啊！
좀 들어가래, 들어가래, 들어가래.
冲啊！冲啊，兄弟们！
들어가, 들어가.
操你妈！
가라.
操你妈！
가라 그냥 계속 가라, 계속 가라, 쭉쭉 가라.
卡 他们卡他们卡他们卡他们！
쭉쭉 가라. 이거 애들 engage 없으니까 쭉쭉 들어가요.
卡他们，卡他们，卡他们，卡他们！push push push push，go go go go！ Q W Q W Q W Q W， bro bro Q Q
오케이.
이거 감탄사 나중에 하시고 우선은 집중해서 들어가요. 지금 입구에서 우리 choke 한 대 맞게 생겼어요.
Q W Q W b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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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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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Choke 조심하고.
他打了，他打了，他打了！
이제 코 온다.
底翻底翻底翻底翻底，push
Engage 조심.
코로.
push push， bro push，
Push 계속 full push 다 내려와.
错
Choke에서 다 내려와. Choke에서 다 내려와. 그래서 넘어가. West 다 넘어가야 돼. West 쭉쭉 넘어가. 쭉쭉 넘어가.
，push push push push，Q W Q W Q W Q W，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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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W Q W Q W，Q W Q W Q W Q W Q W Q W， bro Q W Q W Q W Q W Q W Q W Q W Q W Q W Q W Q W Q W Q W Q W Q W Q W，底翻底翻底翻底翻底翻 Q W Q W Q W，
뒤에까지 쭉쭉 넘어가야 돼. 그래서 뒤에 잘 봐야 돼. 뒤에. 큐답 반복. 큐답 반복. 디펜 하고. 계속 가라. Low 피 low 찾아.
耶！把 这地方上 上上上上，不是不是不是上上上，打打打打打，砍他砍他砍，快点呐，砍得那么慢，烦死了你们这些猪逼！
여기 healer 이거 low 해골 피 low.
어우.
不死不死不死不死！
오케이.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打打打打打！你妈死啊！骂他骂他骂他骂他骂
Full catch catch catch. 다 catch.
예, A, A, B, A.
骂他们骂他们！
로 나중에
빠지면 되네. 지원 가능?
뒤쪽 mount up에다 다시 오세요. 뒤쪽 mount up에다 다시 와.
我的妈妈妈，谁他妈叫？
뭐야?
이거 받고 있어, 받고 있어.
밥 뭐야, 뒤에 밥.
이거 빨리 빨리 원래 mount up하고 빨리 해. 지금 이거 뒤에를 못 물고 있어. 뒤에를 못 물고 있어. 클립 south west 방향으로 애들 간다. 여기 clap 잡을 준비한다 애들. 디펜 디펜. 이거 계속 길어. 넘어와서 걸어. 넘어와서 걸어. 넘어와서 가라. 넘어와서 가라.
过来过来过来过来过来过来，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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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위쪽 north west 쪽 빠져. 위쪽 뒤쪽 뒤쪽 빠져라. 뒤쪽 빠져라. 뒤쪽 빠져라.
快快快快快快快快
West로 와. West로 넘어가. West로.
快快快！哎，又妈！
지금. 왕관 지금 무리수로 들어갔어요. 왕관 들어갔어요.
그래서 들어서 덮으려고 덮을 준비.
네.
덮을 준비. 덮을 준비 내려서 무려.
너무 왕관 내렸어요.
哦，
Hold hold hold.
过来过来，
디펜 디펜 디펜.
外外外外外外外外，左边左边外左边外左边外外外外外外，
왕관팀 일자로 있는 사람들 사이드 날개 펼쳐야 돼.
呀，喂喂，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喂喂喂，好好好好好，
마추님 저 페커랑 워킹 같이 해줘요. 앞에서 똑같이. 네.
好，到到到到，啊，5 4 3 2 1，好，回来回来回来回来回来回来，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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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바로 back, 놓고 바로 back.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앞자리 choke 조심 east 들어갈 때. 사각소리 조심하고. 우리 north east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 우리 쪽 본다 이거.
come on come on come on 5 4 3 2 1，
들어갈 준비해. 나중에 engage가 제대로 안 들어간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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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우리 쪽 본다, 우리 쪽 본다, 우리 쪽 본다, 우리 쪽 본다, 우리 쪽 본다.
5 5 5 5 5 5 5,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우리 턴, 우리 턴.
come on 5 4 3 2 1，
노스 덮는다, 노스 덮는다, 노스 덮는다. 신발 쓰고 나와줘야 돼. 나올 사람 신발 쓰고 나와야 돼.
哎呦我的妈！哎，都都都都都，
신발 빼서.
不好打，不好打，他脚也很小，不会比赛不好打，我
딜 넣고 바로 뒤로 보지 말고 빼요.
哎呀，走吧走吧走吧走吧走吧走吧。
스마.
看奶妈看奶妈看奶妈看奶妈，满的满满的满满的满满的，看看我脸上看，满满的，来来，不要不要。
빼, 천천히 천천히 보면 돼. 천천히.
心は縛られても
준비되고 있어요.
楽園にたどり着けるまでずっとずっと道は続く。空高く舞い上がる幾億の魂が巡り続かれてゆく。輝きを求めるか
South west, south west. 셋, 넷. West.